안녕하세요. 음, 오늘 어, 사실은 제가 좀 전지를 할까 하고 왔는데 지금 영상 한 일, 이 도 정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올라오는 길이 눈을 완전히 다 녹조 안 해갖고 아유, 그냥 오늘은 하지 않고 제 나무 좀 소개를 하는데 무엇이 잘못됐고 무엇이 좀 부족하고 무엇이 좀 괜찮고 하는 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, 여기까지 막 전지를 하다 말았는데요. 한 반하고 반은 못했네요. 섞어내는 작업이었는데 어, 현재 이 나무가 좀 아쉬운 점은요, 곡이 적다는 거예요. 곡. 그러니까 조형소나무는 어, 수형이 가장 중요한데 수형을 아름답게 하는 것을 일단 곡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지금 이쪽, 이쪽 하부부터 약 일 미터 여기까지가 약간만 살짝 굽이, 곡이 들어갔는데 저게 한번 휙 젓듯이 S자 형식으로 하나 쑥 들어갔다면은 훨씬 좋았을 건데 그 부분이 참 마음에 안 들어요. 그러니까 지금에 와서 그, 그때 당시에는 그런 걸 잘 또 몰랐죠. 근데 지금에 와서 보니까 아, 그런 곡이 부족하구나. 지금, 지금 상황에서 보니까 이게 근경 약 한 이십이, 이십이 정도 나올 것 같고요. 수분이 약 이 미터 한 오십, 육십, 오, 육십 정도 될 것 같은데 하부곡이 좀 크게 들어가서 S곡처럼 하나 툭 들어갔다면은 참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그런 부분이 되게 좀 부족해요. 이분. 이 나무도 곡이 조금 부족합니다. 이게 좀 근경이 한 이십, 한 일, 이 정도. 그런데 곡이 좀 부족해요. 곡이 조금 더 들어갔더라면은 당연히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부곡이 좀 크게 샥 들어갔더라면은 훨씬 좋았을 건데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. 그래서 다른 나무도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이 나무는, 어, 곡이 약하게 들어간 가운데에도, 어, 균형이 어느 정도 잘 잡혀 있어서 곡이 잔곡이 들어갔어도 그래도 좀 괜찮아 보입니다. 아, 요 옆에 이 나무, 이 나무도 곡이 크질 않아요. 곡이 하부에서 좀 더 크게 좀 들어갔다면, 그리고 이, 이 나무 같은 경우 이 중간 부분에서 곡이 조금만 더 들어갔더라면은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. 아, 그래도 이 나무가 곡이 그래도 좀 더 잘 들어간 것 같으네요. 거의 뭐 나무랄 데 없을 정도로 이 나무는 그래도 곡이 아주 아름답게 좀 들어갔네요. 이렇게 곡이 들어가 있, 있는 나무라야, 아, 참 곡이 아주 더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
아, 이 나무는 제가 지금 현재 아주 다른 수형으로 좀 바꾸고 있는 중인데, 하부에 하나 둘 적어도 뭐 두 가지는 음, 제거가 될 것 같고요. 상부는 최상부가 오른, 왼쪽으로 살짝 더 들어가서 살짝만 이렇게 뭐라고 할까, 이거 옆으로 눕듯이만 제껴지면은 이 나무는 나름대로 제가 생각한 대로의 완성인데, 아, 이렇게 만든 이유는 처음에 곡이 <laughs> 마땅치 않아서 그래요. 이렇게 해서 궁여지책으로 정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만드는 건데, 이것은 제가 스케치한 거 이렇게 한번 이렇게 살짝 올려보겠습니다. 그런 식으로 만들겠다는 나무입니다. 아, 반송 형태에서 음, 쌍간으로 한 건데요. 이 부분을 제가 좀 고심을 했어요. 이 부분을 아, 자를까 말까 자를까 말까 계속 고심하다가 잘랐습니다. 그리고 지하를 높인 거죠. 이 부분도 제가 잘랐고, 여기도 이렇게 하나 조그맣게 하나 부쩍걸쳐 이렇게 하나 있었는데 그것도 제거를 했어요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아마 조금 이제 상부를 어, 조금 더 이제 어, 약간 확장시키는 개념으로 마무리를 하면은 이 나무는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여하튼 반송보다, 반송보다 훨씬 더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바꾸는 게 좋다. 잘 바꾼 것 같아요. 그래서 반송을 혹시 저같이 좀 꺼려하는 분들은 이렇게 바꾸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이 나무 제가 한번 영상에 올렸었죠. 이것도 곡을 넣었으면 좋았는데 곡을 못 넣고 있다가 <laughs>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근데 이게 왼쪽 위쪽에서 좀 쳐보면 약간 또 휘었어요. 그래서 직간에서 약간 점수가 모자르고 그렇습니다. 자, 이 나무 몇 번 소개했죠? 아주 참 멋있습니다. 근경 이십사 정도 나오는데 수구는 이 미터가 잘 안 될 것 같아요. 아주 좋습니다. 저쪽에 이제 제가 이렇게 한 세 개 나무가 있습니다.
수고, 그 수고가 한 백육십 정도, 근격은 이십이 점 오 정도 나오고요. 그 옆에 이렇게 이런 나무도 있고요. 이것은 제가 약간 그 상향사관 그러다가 나무를 좀 바꾸려고, 아, 그래, 죽입니다. 이쪽 상부를 쭉 끌고 이렇게 나와서 수평으로 이렇게 더 나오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이 나무 지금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<laughs> 소개 마치겠습니다. 하여튼 이런, 아, 아, 좀 마치기 전에 이 부분도 이게 하부가 곡이 좀 더 컸어야 됐어요. 좀 아쉽습니다. 하부 곡만 조금만 더 넣었더라면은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. 좀 더 해야 되겠네. 이런 부분도 이게 좀 제가 잘못된 걸 시작하려고 하니까, 근데 이쪽 여기도 이게 하부가 곡이 들어갔어야 돼요. 근데 그 하부곡을 못 넣은 거죠. 아쉽습니다. 이런 것도 참. 지금 만약에 새로 한다면은 수형이 가장 중요한데 수형을 가장 잘 만드는 그런 소나무 재배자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하여튼 참고로 그런 부분을 잘 생각하시다가 재배하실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이렇게 소개 마치겠습니다. 오늘 전자로 왔다가 전자를 못하고 영상만 촬영해서 올립니다. 감사합니다.